네, 안녕하세요. 이웃집오타쿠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프리미어 프로에서 롱 섀도우 효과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서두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롱 섀도우 말 그대로 긴 그림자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효과는 CF 광고에서도 굉장히 많이 활용이 되고 있고요. 뭐 이제 잡지, 표지, 홍보물에도 굉장히 많이 활용되는 그런 효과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애프터 이펙트에서 만들 때는 좀 손쉽게 만들 수 있는 거에 반면 이 프리미어 프로에서는 사실 이 롱 섀도우를 만드는 데 있어서 사실 좀 불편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제 preset을 많이 활용을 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Spencer Torok이라는 분이 제가 좀 요청을 했어요. 한국인 상대로 좀 이 long shadow preset을 좀 지식 공유를 하고 싶다라고 해서 허락을 받고 이 preset, 무료 preset으로 제공받는 쪽으로 이렇게 허락을 받았습니다. 따로 링크도 달아드릴 거고요. 다운받는 방법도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프리미어 프로에서 이 롱 섀도우 효과를 만드는 방법이 사실 있긴 있었는데 알고만 계세요. 그래도 모르는 것보다는 알고 있는 것이 아무래도 좋으니까요. 자, 이 드랍 섀도우를 이용해서 롱 섀도우 이 글귀에다가 직접적으로 이 그림자를 쭉 깔아주는 형태로 해서 보통은 만들었죠. 그래서 이게 좀 많이 불편합니다. 자, 드랍 섀도우를 추가를 했고요. 자, 이 드랍 섀도우를 그대로 하나만 있으면은 이제 롱 섀도우 자체가 아니니까요. 자, 롱 섀도우를 그대로 복사를 해서 계속 붙여 넣는 형식으로 해가지고 임의의 롱 섀도우 효과를 좀 만들어냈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게 되면은 계속 복사를 해오면서 리소스도 많이 좀 늘어날 기도 하고요. 렉도 많이 발생될 수가 있겠죠. 이렇게 쭉 100번이고 200번이고 300번이고 이런 식으로 롱 섀도우 이 그림자의 길이에 맞춰서 계속 컨트롤 CV, CV 계속 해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좀 이게 좀 뭐라 그럴까요? 효율적이지 못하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만드는 것보다는 preset을 이용해서 만들면 굉장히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일단 요런 식으로 만들었다라는 거 알고만 계시면 좋겠고요. 만약에 제가 알고 있는 요 방법보다 더 좋은 방법을 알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또 따로 이메일이나 댓글로 통해서 알려주시면 저도 개인적으로 좋은 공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어찌됐든 자, 롱 섀도우의 예전 이제 드랍 섀도우를 쭉 컨트롤 CV에서 쭉 복사해서 만들어내는 방식보다 preset을 이용해서 만드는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간단해요. 자, 일단 요거 지워버릴게요.
네, 자, Spencer Torok님의 그 사이트입니다. 여기 들어가 보시면 이제 링크도 더보기란에 추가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long shadow text라고 해가지고 모션 그래픽 따로 이제 template 저장을 해 놓으신 거죠. 그래서 요거를 무료로 다운받으시면 돼요. 간단하게 가입을 하시고 이메일을 통해서 아마 다운받을 때 캐나다 분이시라서 이게 캐나다 달러라고 되어 있네요. 여기서 0 입력하고요. 자, add cart 누르시고, 자, 여기 추가된 거 보이시죠? 여기 추가됐죠? Long shadow text 그대로 0원입니다. 무료니까요. 자, 이메일, 자기 이메일 입력해서 인증 메일이 오면은 그 인증 메일 링크를 통해서 다운받으시면 아주 간단하게 설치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간단하니까요. 바로 다운받아 주시도록 하시고요. 자, 프리미어 프로로 돌아와서 자, 다운받은 이제 preset을 어떻게 설치를 하느냐. 자, Essential Graphic 있죠? Essential Graphic 클릭하신 다음에 자, browse 아래 오른쪽 아래 쭉 보시면 네모난 칸에 플러스 모양이 있습니다. 요게 이제 모션 그래픽을 추가를 하겠다, 설치를 하겠다, 자, 그런 의미입니다. 자, 클릭하신 다음에 내가 다운받았던 경로에 롱 섀도우 1번, 2번이 있을 겁니다. 전 1번은 미리 설치를 해놨고요. 이번엔 2번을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클릭하고요. 열기 누르시면 자동으로 다운받아지고요. 자, 이름 자체가 Long Shadow Text였죠. 그래서 여기 검색란에 long 검색해 보시면, 아, 오타났네요. Long Shadow로 검색하시면 이렇게 다운받은 거 버전 1번, 2번이 이렇게 설치가 됩니다. 그대로 클릭하신 다음에 추가를 하시면 돼요. 굉장히 간단하죠. 자, 추가를 했더니 사이즈가 너무 커요. 그죠? 자, edit 들어가서 자, 클릭을 하고요. 여기서 각종 상세한 옵션들도 조정이 가능합니다. 사이즈가 지금 최대 500으로 되어 있는데 너무 크니까 적절하게 조절도 가능하겠고요. 자, source director text, 자, Long Shadow라고 적혀 있는 것도 내가 원하는 걸로 수정도 가능하다라는 것도 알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Long Shadows 이렇게 S 추가해서 만들 수도 있고요. 내가 원하는 뭐 애플 뭐 여러 가지 글귀로서도 충분히 바꿀 수가 있겠죠. 그래서 텍스트 색상도 자, 이런 식으로 흰색에서 뭐 붉은색도 바꿀 수가 있고요. 자, 그림자가 현재 푸른색, 하늘색이라고 해야 되나요? 자, 섀도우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색상도 충분히 바꿀 수 있다라는 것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바꿀 수도 있고요. 자, range, 그 length 같은 경우는 이 그림자의 길이가 되겠죠. 내가 원하는 그림자의 길이로 조절도 충분히 가능하고, 로테이션 현재 지금 44도로 되어 있는데 내가 원하는 각도로서도 그림자를 조절할 수 있다는 것도 굉장히 큰 편리함으로 다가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간단하죠.
자, 그리고 opacity 같은 경우도 불투명도죠. 이런 식으로 투명하게 만들 수도 있고 불투명하게 만들 수도 있고 아주 굉장히 상세한 옵션들도 적용해주고 있는 굉장히 우수한 preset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마찬가지로 자, lines in shadow, 자, with stretch라고 되어 있는데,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with 요거에다 자체적으로 그 Venetian blind처럼 줄무늬를 만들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자, 이런 식으로 줄무늬도 만들 수 있고요. Stretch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뭐라 해야 될까요? 이 그 간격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간격도 내가 원하는 대로 조절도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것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우수한 그런 preset이죠. 자, 이런 식으로도 가능하고요. 마찬가지로 이 글꼴도 충분히 바꿀 수가 있고요. 자, 포지션, line spacing 이런 거 tracking도 있죠. 요거는 자, 효과 컨트롤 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클릭한 상태에서 꼭 가야 돼요. 자, 여기서도 충분히 다 조절이 가능해요. 조절이 가능하고 텍스트도 마찬가지고. 자, 그 다음 여기 지금 빈 라인을 보시는데, 자, 요것도 다 펼쳐보세요. 어떻게 돼 있나 쭉 펼쳐보면은, 자, 포지션 X축과 Y축도 있죠. 그 다음 line spacing X축과 Y축도 또 있어요. 자, 요게 뭐냐? 자, 요 long shadow 각 요 사이즈래. 이 사이가 이렇게 조절도 할 수 있다는 거죠. Line spacing 같은 경우는 자, 각각의 줄에 관련된 조절 또 이런 식으로 줄 간격이라 해야 될까요? 줄 간격도 이렇게 줄일 수도 있고요. 이게 위치도 내가 원하는 위치로 이런 식으로 세팅도 가능합니다. 굉장히 좋죠. 마찬가지로 포지션도 내가 원하는 위치로 이렇게 조절도 가능하다라는 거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편리하죠. 그죠? 자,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고요. 자, 이쪽에 쭉 보시면 요것도 마찬가지로 사이즈 바로 여기서도 조절 가능합니다. 그죠? 간단합니다. 전혀 어려운 게 없으니까요. 실제로 해보시면 금방 감이 오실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굉장히 세부적인 옵션들도 추가적으로 지원이 되고요. 만약에 추가적으로 하나 더 난 예를 들어서 더 넣고 싶다라고 하실 때는 browse 다시 들어가셔가지고 또 추가해서 트랙에다가 이런 식으로 추가를 하시면 계속 추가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마찬가지로 또 수정도 이런 식으로 자, 클릭을 하고 이런 식으로 또 수정도 가능하겠죠. 위치도 마찬가지로 조절이 가능하고요. 자, 기본적으로 애프터 이펙트, 아니, 아, 죄송합니다. 프리미어 프로에서 자, 이펙트 컨트롤 창에서의 기본적인 대전제가 있죠. 자, 여기서 포지션 또 있죠. 여기서 모션, 여기서도 충분히 위치도 조절이 가능해요. 자, 이런 식으로 가능하고요. 예를 들어서 나는 keyframe을 이용해서 밑에서 쭉 끌어 올라오는, 툭 튀어나오는 형식으로서 연출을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자, 여기서 놓고 자, 포지션을 바깥에서 위로 끌어다 올린다 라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그러면은 처음부터 바깥에서 이런 식으로 시작을 해야 되겠죠. 여기서부터 시작을 한다 가정을 하고 키프레임 찍어주시고요. 끝나는 구간에서 한 이쯤에서 다시 튀어나온다. 자, 그러면 쭉 끌어다 올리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만들 수도 있겠죠. 자, 플레이 보시면 이런 식으로, 약간 렉이 있네요. 가렌더링 한번 할까요? 자, 이런 식으로 쭉 올라오는 형식으로서 모션도 넣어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이 롱 섀도우는 굉장히 효과적으로 만들 수 있는, 뭐라 해야 될까요? 이 광고 효과에서도 굉장히 많이 쓰이는 효과니까요. 배워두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단순하게 애프터 이펙트가 아니라 프리미어 프로 내에서도 가능하다라는 거 이번 시간에 다시 한번 더 붙이도록 하겠고요. 다시 한번 저희 한국인을 상대로 기본적으로 무료로 이 preset을 제공해 주신 Spencer Torok님한테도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능하면 영문판을 이용하라고 그랬죠. 요런 일 때문에 그런 거예요. 만약에 이 preset이 외국 분들이 만든 preset이었을 때 간혹 가다가 이렇게 충돌이 나는 경우가 있어요. 한글판과 외국 사이트, 외국 분이 만든 preset과 충돌이 나는 경우가 가끔 있기 때문에 가능한 한 영문판을 이용해서 빨리 적응을 하는 것이 굉장히 개인적으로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이번 시간 간단하게 롱 섀도우 만드는 방법, preset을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번 시간 수고 많으셨고요. 하시면서 막히는 부분이 있으면 이메일이나 댓글을 통해서 질문 주시면 최대한 빨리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수고 많으셨습니다.